자, 오늘 올랑고에서 빠져나와가지고 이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출근 전에 빵집에 잠시 왔습니다. 오늘 일 호점 매니저 에드가가 생일입니다. 그래서 이 호점에서 일을 하고 저녁에 열 시에 넘어가면 빵집이 문을 다 닫기 때문에 레드리본이라는 빵집 와서 케이크를 사놓고 그리고 선물도 사놓고 일을 하고 저녁 열 시에 일 호점으로 넘어가서 에드가에게 선물을 줄 예정입니다. 필리핀 케이크는 예쁜 걸 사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못생긴 맛있는 걸 사야 됩니다. 에드가 케이크는 여기다가 에드가 이름 써가지고 주도록 하겠습니다.
Wow, all energy. Gray.
<laughs> 어, 저희가 오늘 올랑고 가서 데이트를 하다 와가지고요, 힘이 쫙 빠졌습니다. 이거는 그냥 캔디스가 뚱뚱해지려고 사는 거고요.
Mango roll.
그리고 이거는 에드가 생일 때문에 사는 겁니다. 케이크 사고 그 에드가 그거 사러 가자. Present gift. I wanna buy shoes but you don't like.
Do not buy shoes. You want bye-bye?
아, 나 신발 선물이 되게 좋은데 자꾸 신발 선물을 해주지 말래요.
Panya.
그러면 나이키 티셔츠 사줄까?
Yeah.
어, 그래야 되겠다. 그렇게 케이크에 들어갈 멘트랑 이름을 적어서 내면 케이크에다가 이름이랑 멘트를 써줍니다. 필리핀 빵집이 비싼가요? 이 케이크 한국 돈으로 만 삼천 원 정도 하는데 싼 거 맞죠? 일 년 이상 된 직원들 생일에는 거의 다 케이크를 사서 축하를 해주는 편입니다.
What's that cake you keep on fun buying? My favorite cake ba? Paris baguette cake? What? When I can eat that one again?
생크림 케이크.
Yeah.
캔디스가 생크림 케이크 엄청 좋아하는데 한국 가서 생크림 케이크를 거의 three days one time buying 해서 eating 했지?
<laughs> Oh. <laughs>
그리고 아침마다 일찍 일어나요. 캔디스가 새벽 여섯 시, 일곱 시에 일어나는데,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도 일찍 일어나면 좀 기다렸다가 아침에 빵집 막 달려가요. 집 앞에 파리바게트. 그래서 파리바게트 가서 아침에 꼭 빵 사 먹더라고요. 와, 예쁘다. 가달리구이? Thank you. Red Ribbon. Thank you. 자, 케이크는 샀고요. 티셔츠 사러 이동할게요. 절로 가자. 에드가 티셔츠 사주려고 아울렛 왔습니다. 여기는 막탄섬에 있는 타미야라는 아울렛입니다. 와, 여기는 face shield랑 마스크를 꼈는데도 불구하고 quarantine pass라고 코로나 기간에 외출을 할 수 있는 통행증이 없으면 아예 샵 자체에 들어가지를 못하네요. 막탄이 지금 이 정도로 빡셉니다. 이 시기를 잘 버텨내야 됩니다. 오랜만에 옵니다, 타미야. 나이키 매장 안에서 촬영이 안 돼가지고요. 일단 신발로 샀습니다. 왜 신발로 샀냐면요, 티셔츠를 샀는데 생각보다 쓴 돈에 비해 너무 없어 보이는 것 같아가지고 티셔츠 하나만 딸랑 주기에는 좀 그래서 신발로 샀습니다. 그냥 신발이 줬을 때 조금 티도 나고 어, 받았을 때 더 기뻐할 것 같아서. 여기 필리핀 사람들은 나이키 신발을 엄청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에드가가 키는 작지만 농구를 좋아하기 때문에 농구화를 하나 사서 주려고 신발로 선택을 했습니다. 저녁 장사 하려고 막탄 왔는데 손님이 없어요. <laughs> 어, 내일이 월급날이라서 월급날인 토요일은 엄청 바쁘거든요. 어, 최근 어, 이 주 동안은 거의 손님이 없었다고 보면 됩니다. 수익이 나지를 않는 상황입니다. Hi.
있어요.
Hi, it's time for working.
<laughs> Hi.
Hi!
<laughs> 글라이사, long time no see.
Hi, vlog!
아, <laughs> 아, 얘가 누구냐면 임신해서 그만둔 젤라이라는 직원이 있었잖아요. 그 직원이 여기서 일한 지 이 개월 됐거든요. 근데 그 직원이 있기 전에 일을 했던 저희 뷔페 파트 직원이고요. 콜센터, 유- 콜센터죠? 아, 콜센터에 취직이 돼가지고 레스토랑에서 일하는 것보다 두 배는 훨씬 더 많이 받기 때문에 세 배? 어, times three? Salary?
I'm not sure.
아니야? Times two? 아, 아, 두 배는 많이 받는데요. 여기 레스토랑 일하는 것보다 두 배는 많이 받기 때문에 이직을 했었습니다. 여기 그만두고. 그 자리를 젤라이가 와서 대신 일을 했는데 이 개월 만에 임신해서 그만둔 상황이고요. 그래서 글라이스한테 연락을 하니까 no working, 이봐? 그래서 돌아올 수 있냐고 물어보니까 어, 돌아올 수 있다고 고맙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글라이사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특화된 직원입니다. 제가 유튜브 하기 전부터 별명이 유튜브 스타였어요. 아, <laughs> 리액션이 진짜 평소에 리액션이 캔디스보다 더 유튜브 스타 같습니다.
Bye, vlog!
아, 아. <laughs> 글라이사는 일 년 정도 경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 젤라이가 하루 정도 백업을 하고 그만둬도 문제없이 지금 레스토랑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Thank you, 아. Thank you for come back.
Thank you.
Thank you. We don't have any problem for buffet because of Glyza come back.
Oh, no need na training. So, perfect.
아, 아이오나 윙커니? Subscriber ba unsubscribing? Why you laughing?
Tawa diha sila.
Why you laughing? Ayana pushing.
Over.
Oh, Kyla very thin and if you pushing flying.
Push ay pull back man.
아, today no busy ba Ayana?
Huh?
Take rest. You sleep kamay ba for later for happy birthday ba party.
Finish this one na lang.
Ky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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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yla.
You ask Kayla also, do you have shy, Kayla?
<laughs>
<laughs> Not are you shy? Do you have shy?
Uh, do you have shy? How much you shy?
Kuan ra? Krispy Kreme. Wala na siya.
아, 아, 크리스피 크림.
Krispy Kreme may bayad.
아, 장사가 잘 될 때는 직원들을 조금 strict하게 대해야 돼도 요즘같이 장사가 안 될 시기에 화를 내면 직원들이 오해를 합니다. 그래서 장사가 안 될수록 직원들한테 더 친절해야 되고요. 바쁠수록 조금 strict한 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손님이 없다고 직원들한테 스트레스를 주는 게 싫습니다. 그래서 손님 없을 때는 이렇게 농담도 하고 웃기도 하고 분위기 전환을 좀 하려고 합니다. 직원들이 분위기가 좋아지면 손님들한테도 이제 좋은 영향이 가잖아요. 그래서 한가할수록 저는 직원들이랑 조금 더 가까이 지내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토요일인데도 불구하고 손님들이 엄청 없죠? 그래도 오늘은 초저녁에 한 바퀴 돌렸기 때문에 저번 주보다 낫습니다. 저번 주에는 진짜 평일보다 손님들이 없었거든요. 요즘에는 평일날 한 대략 칠십에서 팔십 명 오는 것 같고요. 주말 같은 경우에는 한 백이십 명, 백삼십 명 오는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에도 저희는 주말에 이백오십 명에 평일에 백오십 명 정도는 들어왔는데 정말 반타작이 났습니다. 보이시죠? 야외 테이블은 싹 비어 있고요. 지금 안에도 손님들이 듬성듬성 있습니다. 토요일 한창 저녁 시간대인데 이렇게 조용한 거 보니까 이제 빨리 코로나가 종식돼야 됩니다. 구독자님들 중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힘을 내시고요. 아마 이번 연도 좀 버티다 보면 금방 끝날 거라 봅니다. 백신이 이제 상용화가 되기 시작했으니까요. 화이팅 하시죠. 자, 캔디스 어디나 보러 갈까요? 한 시간 있으면 마감인데 캔디스가 안 보이죠? <laughs> 캔디스 지금 차 안에서 뻗었습니다. 완전 뻗었어요. 지금 제 눈에는 보이는데 카메라에는 아마 안 나올 거예요. 이게 시동을 리모컨으로 키면 금방 꺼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수시로 와서 에어컨을 켜줘야 되겠습니다. 더워서 깨는 것 같아요. 중간중간. 일정이 새벽에 일어나가지고요. 애들 밥도 챙겨주고 올랑고 가서 데이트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이 피곤했나봐요. 마감이랑 가게 정리는 제가 혼자서 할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좀 쉬라고 차에 누워있게 하겠습니다. 자, 마감 때가 다 돼서 아마 이게 마지막 잡채 요리가 될 거예요. 가자. 아, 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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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라. How many box? one seventy-five. Not bad. 어, better than last week.
Better than last week.
어, going up, 사카 사카. 지금 막탄이 술을 못 파는 정책이 풀렸습니다. 그래서 내일부터는 술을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휴, 점점 이렇게 풀려서 경기가 다시 좋아져야 되는데, 그죠? 자, 이따가 정산할 때 키고 저는 다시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아, 열 시입니다. 열 시. 아까랑 똑같아요. 변동은 없습니다. 백칠십오 명 왔습니다. 저번 주보다 한 오십 명이 더 들어오셨습니다. 아직까지도 모자란 수치지만 그래도 손님이 늘어가고 있다는 게 천만다행입니다. 그리고 어 이제 다시 술 판매가 가능하게 됐으니까 조금 더 매출이 늘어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튼 오늘 막탄에서 영상은 마지막으로 하고요. 이따가 대가 가서 에드가한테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 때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대가 도착했습니다. 뽕꼬이 Daghang customer karon?
Yes, sir. Yes, sir. Very many.
어, 그래, really?
To, oh, plus, ah, ah, sir.
아, 샤바, 샤바. 어, 오늘 손님 왔답니다. <laughs> 막탄에 오신 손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여기 일 호점 갔는데 자리가 다 차서 막탄에 왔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일 호점이 장사가 잘 됐네요, 오랜만에. 예, 점점점 이렇게 손님이 예전처럼 좀 늘어야지.
Gunting koy. Gunting og lighter.
어, 지금 너무 손님이 없어서 힘들었거든요, 사실 심적으로. 요즘에 가게 장사하는 영상이 많이 없었던 이유가 장사가 정말 안 됐었습니다. 근데 다시 늘어나고 있으니까 좋은 현상입니다. 그죠? 일단은 오늘 일 호점 총 매니저가 생일이니까 노래라도 불러줘야 되겠죠?
Nagdanas pong koy gunting. Mm, patay.
자, 갑니다. 에드걸! 에드걸! Why you hiding? Hola, you want some money?
Already prepare? 제가 챙겨주기 전에 직원들이 이미 세팅을 해서 챙겨주고 있었네요. 아하. 역시 일 호점. 야, friendship very good이구만. 야. 와, 매니저 생일이라고 생일상을 차려놨네요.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Edgar. 와. Let's say hi. Open, open, open the box.
Open the box!
Happy birthday, Edgar. 아.
Kisay dia ganun, sir.
아, 에드가 생일을 위해서 자, 축하 공연이 있겠습니다. 아, 잘한다. 오, Happy birthday. <laughs> 자, 많이 먹어, 먹어. 와, 이거는 진짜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제가 다 감동받았어요. 직원들이 이렇게 매니저를 챙겨줄 줄 아는 게 저보다 낫네요. 아, sige. Kaon, kaon. 아. Tomorrow salary day, di ba? 아, kasakit. 아. 확실히 에드가가 사람 핸들링을 잘하니까 직원들 사이에서도 존경을 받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직원들이 매니저 생일을 챙겨준다는 건 매니저로서 역할도 잘했고 직원들한테 존중을 받고 있다는 거거든요. 감동입니다, 정말로. 저는 이제 정산하러 가볼게요. 오늘 손님 많이 들어왔어요. 이백이십팔 명. 아마 이 주 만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이백 명이 넘은 거는. 아, 정말 다행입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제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지루하진 않았다는 거죠. 그죠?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이바이.